가을이면 유난히 고소한 냄새가 나는 생선이 있죠. 바로 전어입니다. 예부터 가을 전어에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말이 있을 만큼 이 계절 전어는 맛도 영양도 최고예요. 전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또 DHA와 EPA가 많아 뇌세포를 건강하게 유지시켜 기억력 저하와 치매 예방에도 좋아요. 단백질이 많고 지방은 좋은 지방이라 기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니어분들께 딱 맞는 보양식이기도 합니다. 특히 구워 먹으면 고소하고 회로 먹으면 담백하면서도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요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전어는 기름기가 많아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속이 부담될 수 있으니 천천히 드시는 게 좋아요. 또 혈중 중성지방이 높은 분은 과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가을 한입에 담긴 건강. 전어 한 점으로 혈관도 마음도 따뜻해지는 계절 보내세요.